매일 아침 눈을 뜨면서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도 똑같은 하루가 시작되는구나. 내가 왜 살아야 하지?
깊은 밤 모든 것이 조용해졌을 때 마음 한편에서 들려오는 작은 목소리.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해. 나는 정말 혼자구나.
오늘 라이트 바이블에서는 여러분에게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라이트 바이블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0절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들까? 정말 살아갈 이유가 있을까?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한국의 자살률은 OECD 국가 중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청년층의 우울증과 불안장애는 매년 증가하고 있죠. 그런데 놀랍게도 2000년 전 예수님 시대에도 사람들은 비슷한 고민을 했습니다. 로마 제국의 압제 아래에서, 종교 지도자들의 억압 속에서 사람들은 희망을 잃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시대에 예수님께서 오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한 구절 속에는 인간 고통의 원인과 해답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삶을 파괴하려는 도둑의 정체는 무엇인가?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은 어떤 의미인가? 그리고 그 생명을 어떻게 풍성히 누릴 수 있는가?
먼저 예수님 시대의 도둑들부터 살펴봅시다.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의 목자들은 밤이 되면 양들을 우리에 넣고 지켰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양을 노리는 도둑들이 있었습니다. 문자 그대로의 도둑들이 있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나 강도들이 양을 훔쳐 팔거나 잡아먹으려 했죠. 그런가 하면 거짓 목자들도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말입니다. 이들은 겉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무거운 율법의 짐을 지우며 백성들을 억압했습니다. 잠깐, 이런 이야기가 왜 중요할까요? 왜냐하면 오늘날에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우리 사회의 도둑들은 누구일까요? 먼저 물질만능주의라는 도둑이 있습니다. 현대 자본주의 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더 많이 소유해야 행복하다. 성공이란 부와 지위를 얻는 것이다. 그 결과는 어떨까요? 한국의 가계부채는 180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청년들은 영끌해서 부동산을 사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소득이 높아져도 행복지수는 오히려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질 만능주의라는 도둑이 우리의 진정한 기쁨을 훔쳐간 것입니다. 또 다른 도둑이 있습니다. 바로 성과주의입니다. 현대사회는 모든 것을 성과와 결과로 평가합니다. 학교에서는 점수로, 회사에서는 실적으로, 사회에서는 스펙으로 사람의 가치를 매깁니다. 그 결과 우리는 끊임없이 경쟁하고 비교하고 불안해합니다. 헬조선이라는 말과 N포 세대라는 말들이 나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개인주의라는 도둑도 있습니다. 한국의 1인 가구는 전체 가구의 30%를 넘어섰습니다. 혼밥, 혼술, 혼영이라는 말들이 일상화됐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창조하셨을까요? 공동체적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라고 하셨죠. 그리고 디지털 중독이라는 도둑도 있습니다. 한국인의 하루 평균 스마트폰 사용 시간은 4시간을 넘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가상현실에는 몰두하지만 현실의 관계에서는 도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보다 더 심각한 도둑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도둑의 가장 본질적인 의미, 그것은 영적인 차원에 있습니다. 바로 사탄이라는 도둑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사단의 전략은 매우 교묘합니다. 우리 마음에 의심을 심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실까? 하나님이 정말 있다면 왜 이런 고통을 허락하실까? 또한 죄라는 도둑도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7장에서 얼마나 솔직하게 고백했는지요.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우리도 같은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궁극적으로 모든 도둑의 끝에는 죽음이 있습니다. 현대인들이 느끼는 무의미함, 내가 왜 살아야 하지라는 실존적 공허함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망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모든 도둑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참된 생명을, 그것도 풍성한 생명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자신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밝히셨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 말씀에는 놀라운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이것은 예수님의 성육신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다는 뜻입니다. 빌립보서 2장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생각해 보십시오. 왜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셔야 해서일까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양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양은 어떤 동물인가요? 방향 감각이 없어서 쉽게 길을 잃습니다. 연약해서 스스로를 보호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양에게는 한 가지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목자의 음성을 구별할 줄 안다는 것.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으신가요? 그리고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러 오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단순한 생물학적 생명이 아닙니다. 헬라어 원문에서는 조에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이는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 질적으로 다른 차원의 생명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무엇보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현대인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 중 하나가 무엇인가요? 바로 죽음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죽음이 더 이상 끝이 아닙니다. 또한 용서받은 생명입니다. 인간이 가장 괴로워하는 것 중 하나가 죄책감입니다. 내가 왜 그런 일을 했을까? 나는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이야. 이런 생각에 시달려 본 적 있으신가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자유로운 생명도 있습니다. 죄는 우리를 어떻게 만들까요? 노예로 만듭니다. 습관적인 죄, 중독적인 행동들, 벗어나고 싶지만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리고 사랑하는 생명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사람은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현대사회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가 무엇인가요? 사랑의 능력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자기 자신조차 사랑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과도 진정한 관계를 맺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사람은 달라집니다. 요한일서의 말씀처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마지막으로 소망이 있는 생명도 있습니다. 현대인들이 가장 잃어버린 것 중 하나가 무엇일까요? 바로 소망입니다. 미래가 어떻게 될까? 이 고통이 언제까지 계속될까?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확실한 소망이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놀라운 약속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리라.
그렇다면 어떻게 이 생명을 얻을 수 있을까요? 믿음으로 가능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은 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기서 믿는다는 것은 단순한 지적 동의가 아닙니다. 전인격적인 신뢰와 의존을 의미합니다. 회개도 필요합니다. 회개는 무엇인가요? 방향 전환을 의미합니다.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하나님 중심적인 삶으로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과 기도가 필요합니다. 생명을 유지하려면 지속적인 양식이 필요합니다. 영적 생명의 양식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생명을 주시는 것에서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더 풍성한 생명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풍성하다는 말이 흥미롭습니다.
헬라어 페리소는 넘쳐 흐르다, 초과하다, 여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양적인 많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질적인 풍성함, 삶의 깊이와 넓이, 의미와 목적이 있는 삶을 말합니다. 현대사회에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풍성한 삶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물질적 풍요를 생각합니다. 큰 집, 좋은 차, 명품들을 소유하는 것이 풍성한 삶이라고 여깁니다. 그런데 이상한 현상이 있습니다. 부자들의 자살률이 높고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선진국일수록 우울증과 자살률이 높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풍성함은 무엇일까요? 내적 평안의 풍성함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세상이 주는 평안은 어떤가요? 조건적입니다. 모든 것이 잘 될 때만 평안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환경과 상관없는 평안입니다. 기쁨의 풍성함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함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세상의 기쁨은 어떤가요? 일시적입니다. 좋은 일이 있을 때는 기쁘지만 어려운 일이 생기면 사라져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 있는 기쁨은 환경을 초월합니다. 사도 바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감옥에 갇혔을 때도 찬송을 불렀습니다. 사랑의 풍성함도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무엇에 목말라 할까요? 바로 사랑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사랑은 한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진정한 사랑을 할 줄 알게 됩니다.
소망의 풍성함도 있습니다. 로마서 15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렇다면 풍성한 생명은 실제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관계의 풍성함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 친구들과의 관계가 깊고 의미 있게 변합니다. 사명의 풍성함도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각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주신 재능과 은사와 그리고 사명이 있습니다. 성정의 풍성함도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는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고 했습니다. 정체되어 있는 삶은 풍성한 삶이 아닙니다. 섬김의 풍성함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셨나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진정으로 풍성한 삶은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삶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풍성한 생명을 누릴 수 있을까요? 매일의 말씀 묵상이 필요합니다. 시편 1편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끊임없는 기도도 필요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끊지 않는 삶을 말합니다. 공동체 생활도 중요합니다. 함께 예배하고, 함께 공부하고, 함께 섬길 때 더욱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섬김과 나눔도 필요합니다. 누가복음 6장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주라 그리하면 후히 되어 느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받기만 하려는 삶은 메마른 삶입니다. 그리고 감사와 찬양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관점을 어떻게 바꿀까요? 부족한 것보다 풍성한 것을 보게, 문제보다 해결을 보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놀라운 진리를 확인했습니다. 우리 삶에는 분명히 도둑들이 있습니다. 물질 만능주의, 성과주의, 개인주의, 그리고 사탄이라는 영적 도둑이 우리의 생명을 훔치려 합니다. 하지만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도둑을 물리치시고 우리에게 참된 생명을, 그것도 풍성한 생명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질문을 던져봅시다. 지금 어떤 도둑들이 여러분을 괴롭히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정말로 예수님의 생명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풍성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십시오. 예수님만이 참된 생명을 주실 수 있습니다. 이미 믿고 있지만 풍성한 삶을 살지 못하고 있는 분들께도 말씀드립니다. 단순한 종교 생활에 만족하지 말고 진정한 생명의 풍성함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울음이 밤새록 있을지라도 기쁨이 아진에 오리로다.
시편 30편 5절의 약속입니다. 성경은 약속합니다. 과학도 증명합니다. 우리 뇌는 새로운 신경 연결로 치유가 가능하다고 수많은 생존자들이 증언합니다. 가장 어두운 순간 이후에 가장 아름다운 삶이 시작되었다고. 사랑하는 여러분, 죽고 싶을 만큼 힘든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생명을 주노라. 풍성한 생명을.
여러분의 생명은 소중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새로운 소망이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은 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느니라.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한복음 10장 10절의 귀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생명의 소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서 생명을 훔치려는 모든 도둑들을 물리쳐 주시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된 생명을 풍성히 경험하게 해 주십시오.
절망 가운데 있는 모든 분들에게 희망의 빛을 비춰주시고 혼자라고 느끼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따뜻한 사랑을 느끼게 해주십시오.
우리 모두가 단순히 살아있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진정으로 풍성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라이트 바이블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